아이즈원 1 멤버 3인 AKB48 활동 중단, 1. 팬들 섭섭해한다. 아이즈원 일본 멤버들이 AKB48 활동 중단에 대해 말했다. 10월 29일 오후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진행된 걸그룹 아이즈원 첫 번째 미니 앨범 컬러 IZ 프레스 쇼케이스에서 아이즈원 일본 멤버 3인이 각오를 밝혔다. 야부키 나코는 언어의 다른 점도 있었다. 처음엔 낯선 점이 많았지만 멤버들이 많이 도와주고 한국어도 많이 늘고 있어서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. 미야와키 사쿠라는 섭섭해하실 수 있지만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고 계신다. 아이즈원으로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각오를 밝혔다. 혼다 히토미는 섭섭해하는 일본 팬분들도 계신다. 하지만 2년 반이라는 한정된 시간 안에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시험해보고 싶다. 그런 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.